죽지 않아요. 죽지 않아요. 부처님 따르는 보살은 죽지 않아요. 이 글은 파리스 학교 김재영 법사 불교 인생 육십 년 불사의 현장을 열어가는 체험적 레포트입니다. 자애 사띠가 불교의 키워드 주제로 스물아홉 번째 시간을 열겠습니다. 숫타니빠따의 자애경을 다시 한번 외우겠습니다. 모두 합장하고 귀 기울여 주십시오. 어머니가 목숨 걸고 외딸 외아들을 지키듯이 모든 생명들에 대하여 자애와 한량없는 마음을 닦아야 한다. 위로 아래로 옆으로 걸림없이 원한 없이 증오 없이 온 세상에 대하여 자애와 한량없는 마음을 닦아야 한다. 서 있거나 걷거나 앉아 있거나 누워 있거나 깨어 있는 한 자애에 대한 사띠를 닦아야 한다. 이것이 이 세상에서 청정한 삶이라고 일컫는다. 숫타니빠따 일 장 팔 절 메따 숫다 곧 자애의 경 백사십구에서 백오십일 게송입니다. 이 절절한 붓다의 목소리, 가슴 적시는 붓다의 목소리, 교리로 채색되지 아니한 붓다의 직언직설. 나는 여기서 무엇보다 먼저 불교가 메따 자애의 길, 연민의 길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보살의 자애가 곧 깨달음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불교가 처음부터 초기 불교에서부터 보살의 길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위 없는 바른 깨달음.
아룻따라 삼막 삼보리, 아뇩다라 삼막 삼보리. 이것은 곧 모성의 연민, 모든 생명들 외딸 외아들같이 목숨 바쳐 수호하는 어머니의 사랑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붓다 자신이 처음부터 보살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나누고 섬기는 보살의 자애와 사띠, 이것이 불교의 키워드임을 발견한 것이다. 자애와 사띠, 나눔과 사띠, 이것이 보살행위고 이것이 깨달음, 해탈불사의 대존재임을 발견한 것이다. 이것이 죽어도 죽지 아니하는 새 생명의 출구임을 발견한 것이다. 이것 없으면 다 헛것. 명상, 참선도, 공도, 무아도, 팔만 사천 법문도 헛것, 허구라는 사실을 발견한 것이다. 여기서 내가 걷는 불교의 향방이 이미 결정된 것이다. 낭독은 여기까지. 제행무상, 제행무상. 일체는 지나간다, 사라져간다. 우리도 부처님 같이.